일본의 비상사태가 선언이 된 이후에도 일본 사회는 여전히 이전과 다를 바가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일본 정부의 자제 요청에도 국민들은 여전히 이러한 상황에 대한 자각이 없는 것인지 별다른 위기감 없이 외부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상황을 만든 건 일본 정부가 아닌 언론들 때문이라는 반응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언론의 보도 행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일단 친정부적인 성향의 언론은 지금과 같은 사태를 젊은 사람들의 잘못된 행동으로 인한 결과라며 중장년층 이상의 국민들을 감싸는 모양새입니다. 정치적으로 크게 관심이 없는 젊은 층을 향해 얼만큼 집결될지도 모르는 새로운 지지층을 형성하는 것보다 기존의 중장년 지지층을 향한 정권의 공고화를 위해 젊은 층을 희생양으로 삼은 모습이죠. 아무리 정치적 무관심이 팽배해진 일본의 젊은 층이라 해도 이런 보도 행태를 모르고 있을 리는 없을 텐데요. 트위터나 인스타그램 등의 에스엔에스를 기반으로 몇몇 행사나 모임에 수많은 노인들이 모인 현장 사진을 올리면서 언론의 편파적인 보도에 항의를 하기도 하는 등 오히려 언론이 세대 갈등을 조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언론들이 일본처럼 특정 연령대를 콕 집어 보도를 하는 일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통계를 기반으로 사실을 적시하는 데 주력하는 한편 일본의 언론은 같은 젊은 층의 잘못을 꼬집는 보도라도 중장년층의 행실을 고의로 누락시킨다든지 하는 식이라든지 실제 일본 내 설문조사에서 육십 대만큼이나 이십 대도 불필요한 외출을 많이 자제하고 있음에도 편향적인 데이터만 활용하여 기사화시키면서 젊은 층의 잘못된 행동을 더 부각시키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확산 추세를 더욱 부추기고 있는 젊은이라는 잘못된 타이틀을 전면에 내세움으로써 국가가 호소하는 자제 요청, 의료 현장의 열악함을 축소시키고 현재 일본 여당의 표를 긁어모으는 텃밭인 중장년층을 단단하게 집결시키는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현 상황에 대해 일본 언론들이 사태의 심각성을 제대로 보도하지 않는다거나 끊임없는 위기감을 조성해야 할 상황에도 그렇지 못한 보도를 이어가면서 언론을 통해 현 상황의 심각성을 제대로 받아들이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티비 뉴스의 첫 번째 소식이나 신문의 일면이 일본의 현 상황과 세계 상황에 대한 보도가 나왔다면 그 다음 소식으로는 축제에 대한 소식을 내보낸다든지 지금 상황에 대한 심각함과 열악함을 연속적으로 보도함으로써 시청자나 구독자들이 좀 더 관심 있게 이 상황을 지켜보고 주의할 수 있는 효과를 줄 수 있어야 하는 언론의 보도 실태가 실종되었다는 건데요. 이로 인해 무거운 현 상황에 대한 주제조차도 다소 가볍게 받아들여지게 된다거나 개개인의 옳은 방역 대책이 필요 이상으로 과하게 대비가 되어 있었던 건 아닌지 너무 무겁게 받아들인 자신이 바보였나 싶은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사회적 혼란을 단순히 시청률과 구독률 그리고 광고만을 위해 가십거리 내지 쇼 정도로만 보도하는 문제인데요.
티비와 같은 언론들의 영향력 그 자체가 하나의 무기인데 이러한 영향력을 방역과 관련한 개인이나 단체의 지침 같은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보다 일본의 화장지는 중국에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곧 물량이 동이 날 것이라는 잘못된 정보를 최소한의 팩트체크조차도 하지 않고 보도함으로써 일본 국민들의 사재기 현상을 부추긴다거나 과거 지진 발생 시에도 생존자들의 현장 증언이나 수습 과정 같은 현실적인 면은 비추지 않고 무너진 주택이나 지진 해일이 일어나는 영상만을 단어 그대로 센세이셔널하게 영상 보도만 하다가 빈축을 샀었던 것처럼 일본 언론은 이런 혼란과 불안을 쇼로 소비하는 경향입니다. 이로 인해 언론이 아닌 자신의 동네 또는 자신의 옆집을 통해 심각성을 알게 된 일본인들은 이러한 언론과 이를 통제하지도 못하는 일본 정부를 비난하면서 한편으로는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언론에서부터 심각성을 인지하고 일관적으로 보도를 해왔다면 굳이 정부의 대응이 확산보다 경제 안정을 선택하는 도박을 저질렀더라도 최소한의 대비를 했을 텐데 그렇게 하지 못한 언론을 두고 일본의 언론은 끝났다, 국민을 바보 취급하고 있다며 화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국민들이 이렇게까지 화를 표출하는 건 비단 이번 일 때문만은 아니었는데요. 과거 지진이나 원전사고 등에 대해서도 일본의 티비나 신문들은 이번 사태와 마찬가지로 이런 사고들을 부각시키지 않았고 이 사고들에서 발생했던 무질서나 약탈 등 사고의 어두운 면은 고의로 보도하지 않는 모습으로 일본의 국민성이라 할 수 있는 쿨레, 순종적, 우수한 민족, 인내심 같은 정체성을 견고히 유지하고자 애써왔기 때문입니다. 이 언론의 비뚤어진 보도 행태의 끝판왕이 바로 먹어서 응원하자와 같은 원자력 발전소 사고 지역의 농수산물 소비 장려 캠페인이라 할 수 있죠. 한두 번도 아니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이러한 언론들로 인해 이제는 일본 국민들의 반응도 점점 더 바뀌고 있는데요. 현 아베 총리의 정권이 이번 사태로 인하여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부정적 반응이 육십이 퍼센트를 기록하기도 하는 등 정부 대응을 잘하고 있다며 긍정적인 반응이 칠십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한국과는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와 관련한 보도 지침조차 만들지 않은 일본 언론은 과연 이번 일에 대해서는 얼만큼 언론의 사명을 가지고 보도 윤리를 지킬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